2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자. 다항식 fx에 대하여 f알파는 3베타, f베타는 3알파를 만족시킨다. 자, 마음에 들지 않아요? 왜? 알파는 알파랑 짝을 지어야 뭔가 식을 표현하기가 좋은데 알파, 베타가 섞여 있다고요. 자, 그럼 이건 한 문자로 바꿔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fx를 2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네, 그러면 일단 바꾸는 가장 좋은 방법은 합과 곱을 이용하는 거예요. 자, 얘가 지금 알파 더하기 베타가 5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베타 대신에 5-알파를 대입하게 되면 f알파는 자, 베타의 3배 하니까 15-3알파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베타도 만족할 거예요. 그러니까 fx 마이너스 15 더하기 3x는 0. 이것의 두 근이 누가 된다? 두 근이 알파, 베타가 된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fx 더하기 3x 마이너스 15는 최고차항의 계수는 항상 결정할 수가 없어요. 문자 a 잡아주시고, 자, 두 근을 알파, 베타로 갖는 2차 방정식이 위에 나와 있죠. x제곱 마이너스 5x 더하기 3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 식을 내가 x제곱 마이너스 5x 더하기 3, 네, 바로 이거로 나누자 이런 얘기죠. 그러면 fx는 a의 x제곱 마이너스 5x 더하기 3 그리고 빼기 3x 더하기 15 이렇게 되므로 바로 나누고 이 부분이 나머지가 되겠죠. 그래서 rx는 마이너스 3x 더하기 15예요. 자, 근데 이제 내가 여기에 대입해야 하는 값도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으니 알파 베타 분의 통분합니다. 알파 더하기 베타. 그래서 알파 베타는 얼마죠? 알파 베타는 3이에요. 그리고 알파 더하기 베타는 5죠. 네, 3분의 5를 대입하시면 돼요. R의 3분의 5의 값은 마상 곱하면 마이너스 5 더하기 15. 그래서 정답은 10이 됩니다.